매달 75만 원씩 뭐 어떻게 재테크를 하면 좋을까 그렇게 고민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한테 포트폴리오를 제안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가장 사실은 좋은 방법은 사는 겁니다. 이거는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한 10년, 20년 지나고 나면 아주 생각보다 드라마틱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프를 보게 되면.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죽을 때까지 주는 거예요. 거의 150 나오거든요.
뭐 아무튼 적정 생활비 약간 평균적인 걸 말씀해 주셨는데, 만약에 한 월 한 400만 원 이 정도면 약간 좀 풍족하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정도의 현금 흐름을 목표로 한다면은 뭐 국민연금, 퇴직연금 등으로 이런 현금 흐름을 충분히 좀 만들 수 있을까요?
그쵸, 그쵸. 예, 제가 이제 이게 저는 어느 정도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여기에 이제 우리가 어떤 나라든지 간에 연금 제도는 다 3층 연금 제도예요. 국가에서 하는 거. 왜냐하면 그리고 이제 자본주의의 생산 단위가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과 같이 하는 우리가 퇴직연금 제도죠. 그 다음에 이게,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개인연금, 연금저축계좌 여러분들께서 가입하실 수 있는 그걸 뭐 전문용어로 세제 적격 연금보험이라는 표현도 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그 10년 이상 불입하게 되면 비과세가 되는 연금보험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플러스 될 수 있는 게 주택연금 제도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찌 보게 되면 연금 제도가 크게 이제 네 가지 거죠. 내가 개인이 준비하는 변액연금과 연금저축계좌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국민연금, 퇴직연금, 그 다음에 주택연금 이렇게 저는 뭐 3층 연금에 주택연금 옥상이 있다고 표현을 쓰는데, 그러니까 주택연금 제도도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 주택연금보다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죽을 때까지 주는 거예요.
어,
다른 나라 죽을 때까지 주는 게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는 아마 너무 많이 신청하면 혹시 부담이 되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이게 왜 적지 않은 금액이냐 쉽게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연금은 여러분들 급여의 9%를 떼어갑니다. 그렇잖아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 그러니까 내가 4.5% 내고 내가 이제 회사에 4.5% 내주니까 매년 여러분들 연봉의 9% 내가 저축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자동으로. 그 다음에 퇴직연금은 여러분들 한 달치 월급을 저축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12분의 1 연봉 중에 한 달치 연봉이 퇴직금에 포함된 급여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내가 쉽게 생각해 보시면 내 강제저축 현재 하고 있는 게 얼마큼 하고 있는 거냐면 내 급여의 9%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한 달치 월급을 또 하고 있고, 여기에 내가 이제 여러분들 연금저축계좌를 그 지금 만약에 세액공제 한도가 이제 늘어난 게 900만 원이죠. 이게 연간 1,800만 원까지 늘 수 있는데 900만 원까지 내가 뭐 다 넣는다 쳐서 이거를 내가 한 뭐 충분히 넣었다, 한 10년 이상 넣었다 그러신 분들은 사실은 꽤 괜찮을 거예요. 근데 뭐 불입 기간이 짧으신 분들은 당연히 어쩔 수 없고요. 여기에 주택연금까지 하게 되면 제 생각에는 뭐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한 30년, 40년 넣으면 30년 직장생활 하신다고 치면 거의 150 나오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100에서 150 나오죠. 지금 받으시는 분들 금액이 되게 작지만 이게 88년도에 우리나라 도입이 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만약 88년도부터 직장생활 시작하신 분들은 거의 20, 30년 되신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이제는. 점점 점점 많아나서 이것 때문에 자꾸 고갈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것들을 잘 활용하시면 저는 기본적인 생활비는 충분히 마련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시간 나시면 그 정부에서 금감원에서 운영하는 통합연금 포탈이라는 게 있어요. 통합연금 포털 들어가서 내가 가입하고 있는 전체적인 연금 금액이 얼마가 되냐, 이런 것들을 좀 금액을 늘려보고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그 시뮬레이션 자꾸 해보는 습관을 들여서 내가 몇 퍼센트씩 인출하게 되면 내가 막 국민연금 예전 금액 나와 있잖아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대충 뭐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거 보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주택연금, 퇴직연금 쌓인 거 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내가 연금저축계좌 넣은 거 보고, 그래서 여기서 매년 몇 퍼센트씩 인출하게 되면 국민연금을 해서 얼마 정도 금액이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할 수 있거든요. 아주 쉽게 그렇게 해보시고, 좀 거기서 부족한 것 자체는 뭐 일을 더 하시거나 아니면 주택연금 같은 거 활용하시면 제 생각에는 한국에서 직장생활 좀 이렇게 고용이 안정되게 좀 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근데 뭐 어려우신 분들이 어려울 수도 있고요. 되신 분들은 뭐 누구나가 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직장생활 꾸준히 하신 분들은 상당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연금만으로도. 예.
올해 퇴직연금 세액 공제 한도가 이제 900만 원으로 상향 조정되면서 매달 75만 원씩 뭐 어떻게 재테크를 하면 좋을까 그렇게 고민하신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한테 포트폴리오를 제안해 준다면 뭐가 있을까요?
예. 이게 사실은 이 투자 경험에 따라 굉장히 많이 달라요. 내가 뭐 투자 경험도 많으시고 이런 분들이 있고, 또 그다음 리스크의 수용도, 나는 뭐 원금이 깨지는 거를 사면은 밤에 잠을 잘 수 없다. 그래서 나는 뭐 수익도 수익이지만 뭐 잠 못 자서 몸이 아프면 또 돈도 소용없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laughs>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일단 투자 경험과 자기 리스크의 수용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요거를 전제로 해야 되는데, 일단 이걸 전제로 했다 가정하고, 이제 내가 그리고 이제 투자 경험이 아주 풍부하신 분들은 사실 알아서 하시면 돼요. 뭐 그런 분들이요. 뭐 제가 굳이 뭐 저 같은 사람 말 듣지 않더라도 알아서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좀 평균적인 사람들, 우리가 이제 보통한 사람들 아니면 조금 알긴 아는데 초보자이신 분들은 저는 가장 사실은 좋은 방법은 시장 자체를 사는 겁니다.
아.
왜 이제 우리가 얘기하면 제가 이건 시장 자체를 사는 거는 우리가 상품명으로 S&P 500으로 돼 있어갖고 시장 상품처럼 들리지만 사실 엄밀하게 하면 그건 상품이 아니에요. 그냥 시장을 내가 사는 거죠. 자본주의 시장을 사는 거예요.
그 가장 성공한 자본주의라고 하는 미국이란 나라를 대표하는 500대 기업을 사게 되면 이게 S&P 500이라는 인덱스가 미국 전체 주식시장 토탈 전부 다 해놓은 인덱스도 있어요. 미국에 이제 VO라고 그런, 그러니까 VTI인가 뭐 그런 인덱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한 거죠. 근데 S&P 500은 500개만 한 거지만 전부 다 한 거와 거의 차이가 거의 10%도 안 나요. 그러니까 이제 S&P 500이 100% 시장은 아니지만 시장 전체를 사는 효과가 거의 동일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유동성도 좋고 500대 기업이니까 하는 거고. 근데 왜 이거를 먼저 이런 거를 접근하셔야 되냐면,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한 자본주의를 반영하는 시장 자체는 우상향하게 돼 있거든요. 굴곡은 있지만. 왜 우상향을 하느냐? 당연한 거죠. 일단 기업의 이익이 늘고요. 그리고 기업이 배당을 주고요. 그러니까 기업의 이익이란 요소와 배당이란 요소가 바탕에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큼은 올라야 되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실제로 이것만큼 오르고요. 우리가 거의 역사적으로 쭉 보게 되면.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200년간 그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데이터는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뭐 S&P 500 아니면 시장 전체를 가졌을 때 그게 연 6에서 한 8% 정도 나왔다라는 역사적인 경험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세계적인 투자가들도 사실은 이 시장 전체를 사는 전략을 굉장히 많이 추천을 하는 겁니다. 뭐 제가 얼마 전에 작고하신 이제 그 찰리 멍거가 그 대주주로 있는 데일리 저널이라는 LA에 있는 그 법률 신문사가 있는데, 저도 그 인터뷰 기사 보면서 참 재밌게 읽었던 인터뷰 내용이 뭐냐면, 데일리 저널 그 회사에는 퇴직연금 제도가 도입이 되어 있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우리나라처럼 미국은 이제 개별 종목도 할 수 있거든요.
음.
퇴직연금 제도 우리나라랑 달리. 근데 거기서 상품은 딱 하나만 가입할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왜냐면 버크셔 해서웨이 살 수도 있거든요.
아.
데일리 메일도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자기네 데일리 저널도 살 수가 있어요. 미국 애들은 우리랑 달리.
어.
근데도 그 회사에서 의무적으로 상품 하나밖에 가입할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그게 S&P 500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찰리 멍거 같은 대가들도 이 시장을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개인들이 오래 투자하면 노후를 대비할 수 있다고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제가 뭐 물어보지 못해서 모르겠지만.
아.
그래서 이런 걸 기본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기업의 이익과 배당금이 늘어나는 것만큼 오르기 때문에. 그리고 자본 장기적으로 이게 굴곡은 존재하지만 기업이 이익이 늘고 배당금이 늘어나지 않으면 자본주의의 주식 시스템이 유지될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베팅하는 거죠, 이런 거는. 그 다음에 이제 뭐 배당 성장하는 이런 요즘 그런 류의 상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도 좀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 뭐 제가 상품 추천 드릴 수 없으니까 그래서 뭐 그 배당 성장형 ETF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요즘. 이런 건 뭐냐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건 어떤 기업이 매년 배당금을 늘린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이 기업이 매년 배당금을 늘립니다. 그리고 내가 늘린 배당금을 내가 재투자한다고 가정해 보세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배당을 내가 받아서 쓰는 게 아니라 배당을 재투자하니까 이 자체로 복리효과가 한번 발생하죠. 그럼 내가 넣은 돈에 또 배당금이 매년 증액이 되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니까 배당의 수레바퀴가 두 바퀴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배당 성장주라는 게 성장 형태의 자산이 한 10년, 20년 지나고 나면 아주 생각보다 드라마틱하게 올라가거든요. 그래프를 보게 되면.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국에는 이제 뭐 50년 이상 배당금이 성장한 기업이 배당 킹 이러죠. 50년간, 여러분들 50년간 배당금을 매년 늘리는 게 아무 기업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 어렵죠.
예. 그 다음에 이제 25년 이상 늘린 거를 이제 우리가 뭐냐면 배당 귀족.
네.
예. 그 다음에 10년 이상 늘리면 이제 배당 유망주 뭐 이런 표현도 쓰잖아요. 그런 것처럼 해서 10년 이상 이렇게 계속 늘리고 있는 기업들은 기본적으로 이 기업들이 돈을 잘 벌고 있는 거예요. 물론 그것이 예를 들어서 어떤 시기적으로 시장마다 테마가 있는 거죠. 각광을 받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AI 각광을 받을 때도 있었고, 뭐 작년, 올해 같은 경우는 반도체 중에서는 HBM 이런 것이 뭐 각광을 받기도 하고, 뭐 AI 각광을 받기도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뭐 유가가 오르면 뭐 정유주들이 각광받고 그러는데, 뭐 이런 거를 다 이럴 때 이용해서 들어올릴 겁니다. 들어올린다 하더라도 이렇게 배당을 10년 이상 꾸준히 증가시키는 자산은 여러분들께서 연금 투자의 성격에 굉장히 적합하다. 장기적 인플레이션 헤지하면서 필요하면 내가 나중에 요즘 월배당도 많이 만들어 이거 빼서 쓸 수도 있고 배당을 재투자할 수도 있고 변동성도 상대적으로 좀 아주 높은 편이 아니고 물론 이것도 많이 떨어지게 합니다. 이런 자산을 기본적으로 기본으로 해서 저는 하는 것이 경험이 많지 않으시거나 좀 평균적인 투자자분들은 좀 저는 오히려 이것이 장기적으로 더 나은 전략이 될 수 있다 라는 말씀드리고, 좀 경험이 많으신 분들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거 섞는 거죠. 이게 이제 많이 쓰는 기본적인 전략 개념이 핵심 위성 전략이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S&P 500 같은 시장에 투자하는 거나 배당 성장주를 넣고 일부 내가 테마를 섞는 거죠. 아, 내가 보기에는 뭐 이를테면 이런 거죠. 지금 은행주 같은 경우가 너무 규제가 심해서 너무 나쁜데 은행주 평균 배당률이 7, 8% 나오니까 이게 뭐 언젠가 오르지 않겠어? 안 되면 배당 받고 버티지. 그걸 내가 좀 섞어. 이렇게 섞을 수 있겠죠. 아니면 아니야, 나는 지금 여전히 AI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내가 이런 내가 한 60 정도는 이런 배당 성장이나 S&P 500과 같은 이런 시장에 투자하는 걸 그걸 좀 섞는 데가 또 이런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야, 이 뭐 그다음에 그 AI도 말씀드렸는데, 뭐 이제 그 미국의 뭐 7대 Magnificent인가요? 7대 대장주가 뭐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아.
왜냐하면 이게 이제 뭐 이 기업들은 돈을 너무 잘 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극화된 거 바뀌지 않을 것 같아. 이런 판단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그런 걸 섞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핵심 위성전 이렇게 섞을 수도 있고요. 근데 내가 이런 거 좀 어려워나 이러신 분들은 그냥 예를 들어서 시장을 사시고 배당 성장하는 이런 컨셉을 가진 자산들을 소유하는 것이 사실은 되게 속편한 방법이고, 또 여기 플러스 좀 더 하자고 그러면 요즘은 이제 그 채권도 연금계좌에 살 수 있거든요. 뭐 한 5% 이상은 나오니까 뭐 내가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이런 자산과 내가 채권 자산을 섞어서 운영하겠다. 지금은 금리가 높으니까 이렇게 짜도 되고, 그러니까 본인이 이 중에서 선택을 하셔야 돼요. 내가 어떤 것이 맞는지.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하나로 시장 자체에 투자하는 거 외에는 하나에다 몰빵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시장에 투자하는 거는 뭐 한 상품으로 더 적립식으로 놓으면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지만 뭐 테마형 같은 경우도 이게 너무 변동성이 심한 자산 같은 경우에는 좀 몇 년간 마음고생도 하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좀 비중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